할렐루야. 이번 시간에는 성소 안의 두 번째 금등대, 금촛대에 대해서 우리 같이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25장 31절부터입니다. 너는 정금으로 등대를 쳐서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하게 하고 가지 여섯을 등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그 세 가지는 이 편으로 나오고 그 세 가지는 저편으로 나오게 하며 이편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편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같게 할지며 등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게 있어 줄기와 연하게 하며 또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하게 하여 전부를 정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정금으로 만들지니 등대와 이 모든 기구를 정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보인 식양대로 할지니라. 예, 이게 이제 금등대라는 본문 성경 말씀입니다. 먼저 첫째, 금등대의 규격. 이거는 이제 그 일체의 어떤 규격은 뭐 몇 규빗 몇 규빗 이런 규격은 없습니다. 단지 그 전체적인 구조가 한 가운데 줄기가 있고 양편에 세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는 왼쪽 세 가지, 오른쪽 세 가지, 가운데 한 줄기. 그래서 일곱 가지가 됩니다. 그리고 그 꼭대기에는 가지 위에는 등잔이 있는데 살구꽃 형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곱 촛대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줄기, 가운데 줄기에는 꽃받침 4개고 좌우 6가지에는 꽃받침이 3개입니다. 그러면 6가지에는 3개씩 3, 6, 18개고 가운데 줄기에는 4개, 총 22개의 살구꽃 모양의 꽃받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들은 전부 이 정금을 쳐서 금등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금등대는 이 정금 한 달란트로 금덩어리 한 달란트 90파운드죠. 요거를 한 덩어리를 다 쳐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금등대를 만드는 겁니다. 금등대 그 모습을 여러분이 보셨겠지만은 굉장히 아름답고 정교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이건 틀에 넣어서 찍는 것이 아니라 일일이 손으로 망치로 쳐가지고 아름다운 이 금등대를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불집게, 불똥그릇 이런 것도 다 정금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금등대의 재료는 간단합니다. 정금입니다. 그것도 한 달란트, 그러니까 90파운드죠. 그러니까 이게 한 45kg 정도 되는, 40kg, 45kg 되는 금덩어리 큰 거죠. 여러분이 이제 그 성경 복음서에서 봤을 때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기억하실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인데 한 달란트 사람이 그걸 땅에 숨기지 않습니까? 왜 한 달란트는 왜 땅에 숨겼을까? 아, 저 사람들은 많이 주고 나는 조금 줬다. 이렇게 생각할 줄 모르죠. 그런데 정금 한 달란트가 적습니까? 아니, 금덩어리 40kg, 45kg가 적습니까? 이거는 우리가 평생 벌어도 벌 수 없는 큰, 큰, 큰 돈입니다. 이거를 줬는데 이것이 적다, 남보 적다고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풍부한 것을 주셨는데 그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써달라는 것입니다. 금등대 재료는 그래서 정금 한 달란트입니다. 이거 가지고 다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 금등대는 이 모든 걸 밑에 이제 밑 받침이 있고 가운데 이제 줄기가 하나 올라가고 여기는 꽃받침이 네 개가 있고 좌우에 세 가지, 세 가지는 한 가지마다 꽃받침이 세 개고 그 다음에 꽃 꼭대기 토탈 7개의 등잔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일곱 촛대, 일곱 등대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성소에 들어가서 배우는 것이 바로 이 금등대입니다. 일곱 불이 나오는 일곱 촛대, 일곱 금촛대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로 이 금등대, 금촛대의 특징을 우리가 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이 성막의 기구 중에 가장 만들기 어려운 성소 기물입니다. 이거는 일일이 저 금덩어리를 쳐서 만들기 때문에 가장 만들기 어렵답니다. 그래서 이 성소를 만드는, 성막의 성소를 만드는 사람들이 이 문제, 이걸 만들기가 가장 어려우기 때문에 항상 많은 기도를 통해서 이거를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만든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것은 우리가 틀에 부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일일이 손으로 쳐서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 금등대는 성소에는 유리가 창문이 없죠. 그 창문이 없는 성소 안을 어떻습니까? 불이 없는 깜깜한 곳이죠. 거기에 유일한 빛의 빛 근원입니다. 빛입니다. 금등대는 유일한 성소의 빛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유일하게 정금으로 만든 성막 기구입니다. 다른 것들은 다 조각목에다가 금으로 쌌죠. 그런데 금등대는 오직 유일하게 정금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특징은 성소의 모든 이제 성막의 기구들은 어떤 것들은 단이 있거나 상이 있거나 채가 있거나 고리가 있는데 이거는 단, 상, 채, 고리가 없는 유일한 성소 기물입니다. 이거는 금 한 달란트로 만든 금촛대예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살구꽃 형상의 꽃받침이 있습니다. 살구꽃, 왜 살구꽃 형상으로 만들었을까? 살구꽃은 이스라엘에서 제일 먼저 피는 꽃입니다. 부활을 의미합니다. 겨울을 지나서 봄에 제일 처음 피는 꽃, 살구꽃, 부활의 상징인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일곱 등대입니다. 등 촛대가 7개입니다. 그래서 일곱 등대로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중요합니다. 금촛대, 금등대의 불은 꺼지면 안 됩니다. 출애굽기 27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불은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라는 겁니다. 금등대의 불은 꺼지면 안 됩니다. 우리가 번제단의 불도 꺼지면 안 됩니다. 물두멍의 물은 없으면 안 됩니다. 이런 없어서는 안 되는 이런 것들이 성막의 도구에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이 금등대에 쓰이는 기름은 아주 정결한 감람유를 사용합니다. 기름은 이 감람유인 것입니다. 레위기 24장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감람을 찧어 낸 순결한 기름을 켜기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말고 등잔불을 켤지며 아론은 회막 안 증거궤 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대 위에 등잔을 끓이지 않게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출애굽기 25장 31절 이하에도 너는 정금으로 등대를 쳐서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하게 하고 가지 여섯을 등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그 세 가지는 이편으로 그 세 가지는 저편으로 나오게 하며 이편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편 가지에도 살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같게 할지며 등대 줄기에는 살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이런 것이 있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또 35절 이하에 보면 등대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위하여 꽃받침 있게 하되 두 가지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게 하며 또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하게 하여 전부를 정금으로 쳐 만들고 라고 얘기합니다. 37절 이하에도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게와 불똥 그릇도 정금으로 만들지니 등대와 이 모든 기구를 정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식양대로 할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금등대, 금등잔에 대해서 우리가 그 특징까지 다 보았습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이 성막 우리 문 안에 들어오면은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고 뒤에 성소가 보입니다. 그래서 성소문을 통해서 성소 안에 들어가 보면 이게 위에서 본 거지만 성소문을 통해 들어가면 오른쪽에 진설병상, 금떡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에 아주 이 성소 안을 밝게 비추는 이 금등잔, 금등대, 금촛대가 있는 것입니다. 이 금촛대야말로 이 지성 성소를 환하게 밝히는 유일한 빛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금등대의 이 복음적 의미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금등대가 이 성소 안에 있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빛입니다. 유일한 빛입니다. 그 안을 밝혀주는 유일한 빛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빛 아래에서의 빛된 생활을 하라는 것이죠. 빛 아래에서의 사명자의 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명자의 생활을 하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등대에는 다음과 같은 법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믿음의 법칙입니다. 등대는 금으로 만들죠. 금은 믿음을 의미합니다. 빛된 생활을 하려면 믿음의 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고난의 법칙입니다. 이 금등대는 금을 징을 가지고 쳐서 만듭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에 육체로 오셔서 채찍에 맞고 고난을 당하신 바로 이 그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신 하나님의 영광을 가진 것처럼 이 금등대, 이 성소를 비추는 이 빛은 이 금을 쳐서 만드는 이 고난의 법칙을 통해서 빛된 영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빛된 생활을 하려면은 고난 없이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No cross, no crown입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는 것입니다. 빛된 생활을 하려면 고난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에도 너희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로 연단한 그보다 더 귀한 것이라는 거죠. 세 번째는 사명의 법칙입니다. 성막 안에는 창이 없습니다. 빛이 없습니다. 어둡습니다. 근데 이 금등대의 목적은 그 성소 안을 비추는, 빛을 비추는 단 하나의 빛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금등대의 사명이죠. 왜 이 빛은 무엇을 의미할까? 먼저 하나님이 빛이십니다. 요한일서 1장 5절에 보면 하나님은 빛이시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27편 1절에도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빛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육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세상에 오셔서 요한복음 9장 5절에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는 이 세상의 빛이라 말씀합니다. 또 요한복음 8장 11절에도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14절에 바로 성도들, 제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빌립보서 2장 15절에도 너희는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도 그들 가운데 빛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빛이기 때문에 예수님 빛이시고 우리 예수를 믿는 우리도 이 세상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우리가 빛된 생활을 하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성령의 법칙입니다. 이 금등대에 이 빛을 비추는 근원이 바로 감람유입니다. 정결한 순결한 감람유로 공급을 해줘야 그 감람유를 통하여 빛을 내는 거죠. 다시 말하면 감람유, 기름은 성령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비추는 그 빛이 되려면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감동을 받는 자가 되어야 돼요. 베드로후서 1장 21절에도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됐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의 공생애도 예수님의 성령을 받고 나서 공생애가 시작이 됐습니다. 교회의 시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이하에 보면 오순절날 성령이 120명이 모이는 예루살렘 그 다락방에서 성령의 강림하심으로 그때부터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이 된 거예요. 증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처럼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얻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의 빛이기 때문에 우리 모든 사람들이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빛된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 연결의 법칙입니다. 이제 이 등대, 우리가 금등대, 금촛대를 봤지만 가운데 줄기를 세우고 거기서 좌우로 양옆으로 세 가지씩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것은 바로 가운데 줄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이 금등대에 뭐 맨 밑에 밑받침이 있어요. 밑받침이 만들고 그 다음에 줄기를 세웁니다. 줄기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다음에 좌우에 가지가 세 가지씩 나옵니다. 이거는 바로 우리가 성도들이에요.
빛받침은 하나님 비치신 빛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의미하고, 줄기는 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거기서 나온 세 가지는 바로 너희도 이 세상의 빛이라 하는 이 세상을 비추는 빛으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자, 요한복음 15장 5절에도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 바로 빛이신 예수님을 떠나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빛을 비출 수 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연속의 법칙입니다. 이 등대의 불은 밤낮 계속 켜져 있어야 합니다. 꺼지면 안 됩니다. 빛을 비추는 것은 연속해서 빛을 비춰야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7장 20절에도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금등대의 불은 꺼지면 안 되는 겁니다. 진설병상의 진설병은 무병은 떨어지면 안 됩니다. 물두멍의 물은 떨어지면 안 됩니다. 번제단의 불은 꺼지면 안 됩니다. 이게 이런 것들이 연속의 법칙입니다. 일곱 번째 법칙은 부활의 법칙입니다. 이 모든 이 꽃받침과 등잔의 모양까지도 살구꽃, 살구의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살구꽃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살구는 가장 먼저 봄에 피는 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달리 다른 점은 다른 종교는 부활이 없습니다. 오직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로 부활하셨으므로 그를 믿는 자도 주님처럼 우리가 부활하고 영원한 하늘나라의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말씀하십니다. 부활의 첫 열매 예수님이죠. 살구꽃은 부활을 의미합니다. 여덟 번째, 완전의 법칙입니다. 이 등대가 몇 개라고 그랬습니까? 일곱 등대, 일곱 촛대입니다. 일곱은 하나님의 완전수죠. 여섯에다가 가운데 줄기 있는 예수님 그를 포함해서 이게 일곱이 될 때 하나님의 완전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단검의 법칙입니다.
등대의 불은 늘 꺼지지 않도록 잘 간검해야 되는 겁니다. 출애굽기 27장 21절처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아들로 회막 증거궤 앞에 휘장 앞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니라. 그렇죠. 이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항상 그 제사장들이 그를 아론의 그 아들들이 그를 점검하고 간검을 했다는 말씀입니다. 이와처럼 늘 우리도 우리 세상에 비치신 우리 직분을 잘 감당하도록 꺼지지 않도록 늘 자기를 자신을 돌아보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0번째는 연합의 법칙입니다. 이 빛이 일곱 촛대입니다. 일곱 등대입니다. 빛이 낼 것이 일곱 개가 빛을 내야 돼요. 근데 빛을 하나만 내고 또 하나는 꺼지고 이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일곱 개가 같이 빛을 내야 되는 거예요. 누구는 빠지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11번째 법칙은 관리의 법칙입니다. 빛을 잘 발하려면 좋은 기름을 써야 되죠. 그래야지 끓음도 안 생기고 더러운 끓음도 나오지 않고 불빛이 밝게 비치게 되는 거죠. 또 아무 좋은 기름을 쓴다 할지라도 만약 심지가 깨끗이 않으면은 끓음이 많이 나고 연기가 나고 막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좋은 기름을 써야 되고 심지가 깨끗이 못한 것들은 잘라내고 항상 심지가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이렇게 잘 관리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12번째, 무형의 법칙입니다. 쓰임받지 못하는 등대는, 촛대는 버림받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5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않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말씀합니다. 회개치 않고 쓰임받지 못한다면 버림받게 된다는 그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금촛대에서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왜 이 촛대가 빛을 발하는 것이 필요한가? 하나님 빛이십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빛이십니다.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의 빛으로 살려는 것입니다. 하나님 빛이고 예수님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빛는 빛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것을 오늘 이 금등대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 금등대 이 모습을 다시 한번 보면은 이 금등대의 그 밑받침은 밑받침이 있죠. 밑받침이 있어야 이게 금촛대가 잘 쓸 수가 있죠. 이건 밑받침은 하나님 아버지를 의미합니다. 근데 가운데 줄기는 예수님이죠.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라 하는 것처럼 줄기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위에 감람유 기름은 성령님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름다운 살꽃 모양의 이 꽃받침들, 이거는 하나님의 영광이죠. 그리고 살구꽃은 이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모든 것이 보는 것처럼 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모든 것이 하나님도 시작을 해가지고 우리 모두가 다 연합해서 빛을 내는 그런 빛된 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